일억 만들기 챌린지 정보 공유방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실시간 차트 분석, 실시간 매매 타점을 공유하고 공유받을 수 있는 일억 만들기 챌린지 정보 공유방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오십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오백 달러로 십만 달러 만들기, 총 수익률 이만 퍼센트 소자본 고수익 챌린지 참여 혜택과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일억 만들기 고수익 챌린지는 총 스물한 단계로 진행되고요. 준비물은 챌린지 일 단계 금액인 오십만 원 또는 오백 달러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초기 시드를 소자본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낮은 진입 장벽으로 누구나 일억 만들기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일억이라는 돈을 만들기 위해서 저축으로 접근한다면 일 년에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월 구백삼십삼만 원씩 저축해야 하고요. 오 년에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월 백육십칠만 원씩 저축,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도 매달 팔십사만 원씩은 저축을 해야 일억이라는 시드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일억이라는 시드를 모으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일억을 모았다면 다음 과정인 일억에서 십억으로 가는 길은 훨씬 쉬워집니다. 이번 챌린지로 단순 계산을 한다고 해도 오십만 원으로 일억을 만드는 건 이만 퍼센트의 수치지만 일억을 십억으로 만드는 건 천 퍼센트밖에 되질 않습니다. 문제는 일억이 있어야 십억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만 퍼센트 소자본 고수익 챌린지는 단순히 일억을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도 하지만 일억을 넘어 십억으로 가는 출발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챌린지에 참여하는 분들께는 총 세 가지의 혜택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일억 만들기 챌린지 정보 공유방 백 퍼센트 무료 입장, 실시간 차트 분석, 실시간 매매 타점을 공유하고 공유받을 수 있는 일억 만들기 챌린지 정보 공유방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제가 챌린지를 직접 진행하면서 분석하는 관점, 실제로 진입하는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기 때문에 챌린지에 참여하는 분들께서는 그대로 보고 따라 하셔도 되고요. 참고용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챌린지 진행간 익절 가격과 손절 가격, 수수료까지 한꺼번에 자동으로 계산되는 챌린지 티피에스엘 계산기, 매매 일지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시장 상황에 맞는 매매 기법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오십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오백 달러로 십만 달러 만들기, 총 수익률 이만 퍼센트 소자본 고수익 챌린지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제목에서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챌린지 참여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챌린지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제휴 거래소 네 곳을 안내받으실 수 있고요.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해 회원가입을 하시고 유아이디와 함께 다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즉시 챌린지 정보 공유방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다음 오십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오백 달러로 십만 달러 만들기 중 하나의 플랜을 선택해 초기 시드를 입금하시면 준비가 완료된 거고요. 챌린지 티피에스엘 자동 계산기를 즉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공받게 되는 챌린지 티피에스엘 자동 계산기 사용 방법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매 일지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최초 계산기를 제공받으시면 초기 자금을 입력해야 합니다. 오십만 원에서 일억이 목표이신 분은 초기 자금에 오십만 원, 오백 불에서 십만 불 목표이신 분은 초기 자금에 오백 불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날짜와 시간을 입력하는데 날짜는 월 슬래시 일, 시간은 C 콜론 분의 형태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날짜는 컨트롤과 콜론을 누르시면 자동 입력되고요. 시간은 컨트롤과 시프트, 콜론을 누르시면 자동 입력됩니다. 다음 테더 가격을 원화 기준으로 입력하면 우측에 총 계좌 잔액이 자동으로 뜨는데요. 총 계좌 잔액은 거래 결과에 따라 모두 자동으로 계산되어 입력되기 때문에 따로 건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포지션에 진입할 종목을 입력하고요. 비트코인이면 비티씨, 이더리움이면 이티에이치, 롱 또는 숏으로 진입하는 포지션 입력 후 레버리지까지 입력합니다. 그리고 진입 가격을 입력하게 되면 우측에서 자동으로 수수료까지 계산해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익절 가격과 이십삼 퍼센트 손절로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는 가격이 나옵니다. 익절가와 손절가를 확인한 뒤에 거래소의 take profit과 stop loss 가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후 결과가 나오면 결과를 작성하는데 익절한 경우는 win, 손절한 경우는 로스라 입력하시면 이 매매 결과에 따라 자동으로 금액이 계산됩니다. 챌린지 과정에서 계산기를 함께 사용하면 효율적인 매매, 리스크 관리까지 할 수가 있고요. 매매 일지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복귀를 통해 트레이딩 실력까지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챌린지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실시간 차트 분석, 실시간 매매 타점을 공유받고 공유할 수 있는 챌린지 정보 공유방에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요. 일 대 일 점 삼의 손익비와 수수료까지 모두 자동으로 계산되는 챌린지 티피에스엘 계산기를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챌린지 매매에 최적화된 매매 기법들까지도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깐요. 오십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오백 달러로 십만 달러 만들기, 총 수익률 이만 퍼센트 고수익 챌린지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영상 제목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챌린지 참여하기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